오늘 말씀은 음, 가족 그리고 사랑의 한계 제목이 그렇고, 본문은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절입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아브라함을 택한 이유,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를 성경에서 명시하고 있는 것이 이곳 한 곳입니다. 예, 한 곳인데 <clears throat> 어, 새 번역을 보면 이제 이게 좀 쉽게 풀이를 해서 써놨어요. 그러니까 자식과 자손들에게 여호와의 도를 가르쳐서, 예, 그래서 옳은 일과 뭐 이런 것을 행하게 한다, 이런 식으로 기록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 새 번역에는 내가 아브라함을 선택한 것은 그가 자식들과 자손을 잘 가르쳐서 나에게 순종하게 하고 옳고 바른 일을 하도록 가르치라는 뜻에서 한 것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죠. 그리고 이제 아담과 가인, 아니, 아담과 하와에게 죄가 들어오고, 그리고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에, 형제 살인이 일어난 거죠. 이것이 이제 첫 번째 살인인 겁니다. 그리고 노아 시대에는 세상이 폭력으로 가득 차게 되고, 바벨 시대에는 사람들이 이제 하늘에까지 어, 침범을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인류가 발전함에 따라서 악도 발전하게 되는 겁니다. 악의, 악의 능력도 발전하게 된 거죠. 그 나 개인에서, 우리 개인에서 타인에게, 그리고 온 세상으로, 그리고 나중에는 하늘까지 이렇게 그 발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 인류의 그 반복되는 악행으로 악의 세력이 강해지고, 그리고 악의 영향권이 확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은 더 이상 인류에게 걸었던 기대를 접으신 겁니다. 그리고 이제 판을 바꾸는 거예요. 이제 초점을 바꿔서 아브라함 한 사람을 부르시는 거죠.
아브라함 한 사람을 불러서 새로운 땅에서 새로운 가족을 이루려고 하신 겁니다. 가족을 만들고 그리고 그 가족으로 민족이 되게 하고 그 민족이 하나님의 나라를 되게 하는 이런 거죠. 이런 뜻이죠. 아까 본문 말씀드린 것처럼 아브라함에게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갖다가 지키고 언약을 잘 가르쳐서, 그러니까 자식들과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잘 가르쳐서 의와 공도, 곧 정의를 실천하는 그런 가족을 만들겠다 하는 이야기인 겁니다. 십팔 장 십구 절의 말씀이 그런 가족, 자식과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가지고 그리고 의와 옳은 것과 공도, 곧 정의를 실천하는 가족을 만들겠다 하는 이야기죠. 일단 가족이 돼야지, 가족이 완성이 돼야지 그게 민족이 되고 그 민족이 나라가 되고 이렇게 발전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가족이 확대되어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되는 거죠. 그리고 왜 가족부터 시작하냐? 함께 사는 삶, 이것이 시작되는 것이 가족이죠. 가족서부터 우리는 함께 사는 것을 갖다가 그 익히, 배우게 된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가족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진 가족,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가족, 그 가족이 완성돼야지 그 다음에 민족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나라가 된다는 이야기죠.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담에게 죄가 들어오고 그리고 살인이 일어나고 그리고 그 악이 온 세상에 퍼지고 그리고 나중에는 바벨론 시대에는, 바벨탑 시대에는 하늘에까지, 하늘을, 하늘의 영역을 침범한다는 이야기죠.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그런 영역을 침범하게 됐으니까 가족을, 한 사람을 불러서 가족을 이루고 그 가족으로 민족을 만들고 그 가족으로 그 민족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이야기죠. 창세기 십이 장서부터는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 가족 이야기가 십이 장서부터 오십 장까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세기는 사실 보면은 그 이야기 전체가 거의 대부분이 가족 이야기입니다. 그 사 대에 걸친 가족 이야기라 하는 이야기죠. 사 대에 걸친. 이 사 대에 걸친 가족 이야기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없어요. 뭐 미담이 있거나 미덕이 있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하는 이야기죠. 예, 이런 것이 아니고 그 가족 안에서 일어나는 사랑과 미움, 경쟁과 다툼, 싸움, 그걸로 인해서 일어난 갈등, 긴장, 이걸 아주 적나라하게 적어놓고 있어요. 이걸 창세기는, 창세기는 <clears throat> 이런 것을 이렇게 적나라하게 기록한 이유는 어디냐면은 사실은 모든 가족이, 가족이 다 똑같죠. 창세기 이 사 대에 걸쳐 나온 가정 안에 모든 인류의 가정이 포함되지 않는 가정이 없어요. 우리가, 우리도 지금 똑같은 가족 안에서 똑같은 일을 겪는다 하는 이야기죠. 똑같은 일을. 예. 그러니까 이, 이런 갈등이 어떻게 수습이 되는지, 그래서 어떻게 화합이 되고 화목이 되고 가족이 탄생을 하는지, 예. 아브라함의 가족이 어떻게 해서, 아브라함의 후손의 가족이 어떻게 해서 탄생하는지 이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적나라하게 기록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그 어떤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가족은 갈등이 발생하고 그리고 관리하는 경기장과 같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예. 가족은 항상 갈등이 그 안에서 갈등이 발생하죠. 근데 그걸 어떻게 수습하고 어떻게 관리하느냐. 이제 특히 성경에 나와 있는 이 가족들은 하나님의, 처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자식들에게, 권속들에게 가르쳐서, 예, 공, 저, 의와 공도를 갖다 행하게 하는 거, 어, 이런 가족을 만들 수 있냐 하는 이야기인 겁니다. 예, 우리는 가족 안에서 이제 그 관계를 하면서 아버지와 어머니, 남편과 아내, 그리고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를 갖다 알게 되고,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은 처음부터 하나님을 경험하는 겁니다. 예, 그 안에서. <clears throat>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그 감정을 갖다가 그렇게 성경에서 기록한 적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갖다가 번제로 드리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이 아무 감정이 드러난 것이 없어요. 그 모리아산에 끌고 가가지고 결박을 따게 했을 때 이삭이나 아브라함도 그게 아무 감정을 드러낸 것이 없어요. 아브라함이 칼로 치려고 칼을 들었을 때 이삭이, 이삭의 감정이 드러난 것이 없어요. 아버지의 감정도 드러나지 않고. 어, 그러니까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감정이 드러나는 경우가 그렇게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론의 두 아들이 그 제단에다가, 번제단에다가 불을 드릴 때 다른 불을 들여가지고 두 아들이 즉사를 해버리죠. 아론의 두 아들이. 근데 그게 아론이 슬퍼했다든지 울었다든지 이런 감정을 갖다 기록한 것이 없어요.
아무 감정이 없는 것처럼 아무것도 안 기록해 놨어요. 그러니까 성경은 개인의 감정을 갖다가 그렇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근데 예는 있죠. 예를 들어서 하갈이 광야로 도망, 저, 쫓, 쫓겨났을 때 하갈이 광야에서 막 슬피 울죠. 이렇게 감정이 드러나는 경우가 몇몇 있는데 거의 대부분의 등장인물들이 감정을 드러내는 것을 기록해 놓은 것이 없다는 이야기죠. 예. 감정을 드러내는 것이 없는데 야곱은 사랑의 감정을 갖다 아주 표현한 사람이에요. 야곱은. 아브라함이 사라를 사랑했다는 말을 갖다가 우리는 본 적이 없어요. 성경에서. 아브라함이 사라를 사랑했는지 안 사랑했는지 기록이 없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야곱은 라헬을 사랑했다는 말을 세 번 해요. 예? 그리고 라헬이 낳은 아들 요셉을 사랑했다는 말도 세 번 해요. 그리고 그 아들이 낳은 손자 에브라임을 사랑했다는 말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보면은 야곱은 굉장히 사랑의 감정이 풍성한 사람인 겁니다. 굉장히 사랑이 많은 사람이라 하는 이야기죠. 사랑이. 사랑은 성경에서 최고의 미덕이죠. 그리고 최고의 감정이라 하는 이야기죠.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명령을 받았어요. 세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는 너희 하나님을 사랑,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해라. 이 세마 이스라엘, 이런 이야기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레위기에 보면 내 이웃을 사랑하고, 그리고 낯선 자를 사랑하고, 아, 구약은 이렇게 세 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낯선 자를 사랑하라. 이렇게 사랑하라고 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으로 창조하셨다는 이야기죠. 우리를 사랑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사랑하라 하고 이야기한 겁니다. 그런데 야곱의 사랑을 보면은 가족 안에서 가족 간에 일어나는 사랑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갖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야곱이 라헬도 세 번 사랑했다고 이야기하고, 또 뭐야 요셉도 사랑했다고 하는 말을 하고, 이 사랑, 사랑의 사람인데 야곱의 사랑은 항상 문제를 일으켰어요. 문제를. 그리고 야곱의 사랑은 몇 번이고 야곱의 삶을, 야곱의 삶을 망쳐버렸다는 이야기죠. 망쳐버렸어요.
야곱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고, 그렇죠? 레아는 미워하고 라헬은 사랑했다 하는데 그 미워했다는 말이 아니에요. 진짜로 덜 사랑했다는 말이에요. 레아를 미워했는데 어떻게 자식을 네 명이나 낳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덜 사랑한 거예요. 라헬보다 덜 사랑했는데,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이 내가 덜 사랑받는구나 하는 느낌을 받으면 내가 버려졌구나, 내가 나를 미워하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여요. 이렇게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진짜로 미워했다면 자식도 못 낳겠죠. 근데 미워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덜 사랑했다는 이야기죠. 라헬보다. 라헬의 아들 요셉을 다른 아들보다, 요, 그, 아, 저, 야곱의 다른 아들보다 더 사랑한 것이 이 가정의 갈등의 원인인 겁니다. 모든 문제는 야곱의 사랑에서 발생했어요. 예, 덜 사랑해서 문제가 된 거예요. 더 사랑해서 문제가 됐다는 이야기죠. 예. 야곱은, 야곱의 라헬 사랑은 레아와 라헬 사이에 갈등을 일으키고, 그렇잖아요. 그리고 요셉에 대한 야곱의 사랑은 그 형들이 요셉을 증오하고 나중에는 죽이려고 했죠. 그래서 팔아먹, 팔아먹은 거나 마찬가지라 하는 이야기죠. 사랑을 덜 받는다고 이렇게 느끼면 소외감을 가지게 되고 버려졌다고 하는 생각을 하고, 아, 내가 미움을 받는구나. 이건 사람 가족에서뿐만 아니고 어떤 공동체에서 다 마찬가지죠. 특히 교회에서 아, 이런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교회에서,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목사님이 어떤 형제를 사랑하는데 자기는 덜 사랑하는 것 같이 느끼면, 아, 목사님 나를 갖다 미워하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미워하는 게 아닌데. 예, 이런 경우가 많이 생겨요. 이래서 이제 갈등이 일어나고 그렇다는 이야기죠. 야곱이 사랑이 문제였던 겁니다. 야곱의 사랑은 두 아내와 두 아들 사이에 아주 갈등을 일으켰던 겁니다. 야곱의 일가족의 이야기를 갖다가 우리가 보면은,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지만은, 보면은 그 가족이라는 공동체, 이건 가장 적은 공동체죠. 그리고 더 커지면 민족이라는 공동체, 나라라는 공동체, 이렇게 공동체가 커지는데, 공동체를 건설하는 데는 사랑만으로는 안 되는구나 하는 것을 갖다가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야곱의 일생을 보면서, 아, 공동체는 사랑만으로 안 되는구나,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이야기죠.
우리가 누구에게 사랑한다는 감정을 드러낼 때 그걸로 인해 가지고 다른 사람이 어떤 영향을 받는지 그거에 좀 주의하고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죠. 예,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창세기는 언약을, 언약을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가족의 이야기라면 출애굽기는 그 하나님의 언약으로 맺어진 민족의 이야기예요. 민족의 이야기. 그러니까 지금 창세기에서 이렇게 가족 이야기를 적나라하게 하고 있는 것은 가족의 갈등과 분열과 싸움, 다툼, 시기, 경쟁 이런 거 가지고 소란스러우면 민족으로 발전할 수가 없어요. 민족으로. 이것이 해소가 돼야 돼요. 이것이. 이것이 해소, 해소가 돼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되려면 사랑만으로는 안 되니까, 야고보 이야기에서 우리가 보는 것처럼 사랑만으로 안 되니까 여기에 사랑 말고 무엇이 더 필요할까? 음, 무엇이 더 필요할까? 가족에서 민족의 공동체로 확장된다고 하는 것은 오늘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아주 지극히 적은 공동체에서 이것이 더 큰 공동체로 발전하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지금 뭐 이 창세기 기록한 것처럼 가족이 민족이 되고 이런 거 없잖아요. 교회는 지금 지극히 적은 공동체예요. 근데 이 적은 교회가 더 큰 공동체로 발전하려면 사랑만 가지고는 안 되고, 이 사랑 위에는 위에 우리에게 뭐가 더 필요한가 하는 문제죠. 뭐가? 물론 사랑이 꼭 필요합니다. 사랑이 없으면 안 돼요. 사랑은 꼭 필요한데 사랑 말고는 안 되는 것을 우리가 야고보 이야기에서 봤다는 이야기죠. 그럼 뭐가 더 필요한가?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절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 의와 공도가 필요하다는 이야기죠. 이걸 그냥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정의가 필요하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걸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공의라고도 합니다. 창세기 처음에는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으로, 그러니까 형제 간의 갈등으로 살인사건이 일어나요. 그런데 창세기 마지막은 요셉이 형들하고 화해하는 것으로 끝납니다. 형제 간에 화해하는 것으로 끝나요. 예. 그리고 출애굽기로 넘어가는 겁니다.
요셉의 형들하고 화해를 했다 하는 것은 가족이 완성됐다는 이야기죠. 가족이 완성됐기 때문에 출애굽기에서 민족의 탄생을 바라볼 수 있게 됐다는 이야기인 겁니다. 예. <clears throat> 형제들 간에 벌어지는 갈등과 싸움이 해소되지 않으면 가족이 완성될 수가 없어요. 가족이 탄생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가족이 탄생하지 않으면 민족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려면 먼저 야곱의 가족, 가족이 평화로워야 돼요. 화목되고. 그래야지 이스라엘이 되는 겁니다. 부모가 자녀들을 똑같이 사랑해도 자식들은 다르게 느낍니다. 예, 사람은 두 사람을 갖다 똑같이 사랑할 수 없어요. 어떤 사람도 똑같이 사랑할 수가 없어요. 예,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그 두 사람이 달라요. 다른데 똑같이 사랑한다고 해도 두 사람이 받아들이는 감정은 다릅니다. 똑같이 사랑할 수도 없을 뿐더러 만약에 똑같이 사랑을 한다고 해도 사람이 다르기 때문에 두 사람이 받아들이는 감정은 다르다 하는 이야기, 그 느낌은 다르다 하는 이야기죠. 가족이나 공동체 안에 사랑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사랑은 사람을 연합시키기도 하지만 갈등을 유발하기도 한다는 이야기죠. 갈등을 일으키기도 한다는 이야기죠. 이것이 사랑의 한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동체를 건설하는데 사랑만 있으면 안 되고 정의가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죠. 사랑은 편파적이지만 정의는 공정합니다. 사랑은 누구는 사랑하고 덜 사랑하고 하지만 법은 똑같아요. 누구에게나 공정하게 법이 적용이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창세기에서 민족 공동체가 발생을 하면서, 아, 출애굽기로 넘어가서 민족 공동체가 생기면서 율법을 주신 겁니다. 사랑 말고 법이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죠. 이게 이제 우리가 율법을 아주 나쁜 걸로만 생각하고 이렇게 그 우리 안에 심어져 있어가지고 율법은 이것은 뭐 좀 나쁘, 부정적으로 이렇게 자꾸 생각을 하는데, 원래 율법이라는 말이 그 모세오경 전체를 율, 그 토라라고 해요. 토라. 모세오경 전체를 토라라고 해요. 토라. 그 토라, 모세오경 안에 육백십삼 개의 조항이 있는 겁니다. 하라 하지 마라 하는 조항이 있어요. 육백십삼 개래요. 정확하게 뭐 세려본 사람이 있나 봐요. 그런데 토라라고 하는 히브리 말도 파쇄해가지고 숫자로 나타내서 더해보면 육백십삼이 된답니다.
근데 이것이 그 헬라 지역에 있는 유대인들, 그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히브리어를 잊어먹고 몰라요. 그 이방 땅에 나와서 사는 유대인들이 히브리어를 모르는 겁니다. 그 히브리어 성경을 갖다 줘도 못 읽습니다. 그러니까 이 히브리어 성경을 갖다 헬라어로 번역을 해가지고 그 칠십인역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죠. 헬라어로. 그런데 토라라는 말을 갖다 번역할 단어가 없어요, 헬라어에. 그래서 그냥 율법이라고 한 거예요. 그 율법이라고 하니까 그냥 아주 부정적인 의미로 받고 있는데 사실은 모세 오경 전체가 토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 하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가르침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나쁘게 생각하면 안 돼요. 율법을. 법이 없으면, 사랑만 있고 법이 없으면 공동체가 건설이 안 돼요. 만약에 우리 교회, 지금 함께 가는 교회 아무 법도 없고 사랑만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공동체가 안 돼요. 어떤 규정을 만들어야 되고 뭘 만들어야 돼요. 이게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뭐 생명으로만 생명으로만 해가지고 생명으로 건축한다고 건축한다고 해가지고 안 됐잖아요. 안 되는 겁니다. 사랑만으로 안 된다 하는 이야기죠. 예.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다 하는 말씀처럼 의와 공도, 곧 공정한 정의가 필요하다는 이야기죠. 그 법은 모든 사람에게 공정합니다. 예, 공정하다 하는 이야기죠. 그래야지 공동체 안에서 질서가 잡히는 겁니다. 우리가 일부러 법을 만들 필요는 없지만 필요하면 우리 안에서 어떤 규정도 만들고 어, 있어야 돼요. 라헬은 사랑을 받았지만 자식을 낳지 못해가지고 그게 갈등이죠. 그리고 레아는 아들을 네 명이나 쑥 낳았어요. 라헬이 낳지 못할 때. 그런데 아들은 많이 낳았는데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하니까 그게 갈등이죠. 그런데 레아가 낳은 아들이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그런데 그 네 아들 중에서 레위는 제사장 지파가 됐고 유다는 왕의 지파가 됐고, 그래서 이스라엘 왕들이 계속 나왔죠. 그죠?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했는데 자식들은 다 잘 됐잖아요. 후손들은. 라헬은 남편의 사랑을 많이 받았는데 결국 막내 둘을 낳았죠. 요셉과 베냐민.
근데 이상하게 하나님의 장자권은 어디로 흘렀냐? 유다한테 흘렀죠. 유다한테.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굉장히 공정하지 않습니까? 그죠? 네. 사랑받지 못하는 아내에게서 난 아들이 왕과 제사장이 됐다. 사랑을 실컷 받았지만 <laughs> 굉장히 공정하죠. 그죠? 사랑은 감정입니다. 감정은 영원할 수가 없어요. 변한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사랑만으로는 공동체를 건설할 수가 없는 겁니다. 공동체는 사랑도 있어야 되지만 그 안에 법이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 정의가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 옳고 그른 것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옳고 그른 것이. 정의 없는 사랑, 이건 사람의 눈을 멀게 해요. 그렇지만 사랑이 없는 정의, 이건 아주 냉정하고 냉혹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데도 마찬가지고 공동체에도 마찬가지고 사랑과 정의가 같이 있어야 돼요. 어느 한쪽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죠. 사랑과 정의가 같이 함께 결합된 사랑이 넘치는 공의로운 사회, 이것이 구약의 선지자들이 그렇게 바랬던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꿈꾸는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참으로 주님이 기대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우리를 불러서 가족이 되게 하시고 사회가 되게 하시고 사랑과 정의가 흐르는, 공의가 흐르는 이런 사회를 형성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비록 적은 수로 모였지만은 우리 안에서 사랑과 공의가 흘러서 이것이 점점 확대되어서 민족이 되는, 그리고 나라가 되는 이런 명실상부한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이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